네, 오늘은 굉장히 좀 중요한 지표들이 많이 발표가 됩니다. 특히나 이 시바이누에게도 굉장히 좀 중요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이 내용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소매 판매 증가율이 나오죠. 발표가 됩니다. 소매 판매는요, 네, 미국 경제의 지금 현재 70%를 차지하는 이 소비자 지출이 어떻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경제 성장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분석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3월 달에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3월 달에 증가율이 네, 무려 1.4%나 증가했었고요. 전월 대비. 자, 4월 달은 지금 현재 전월 대비 한 0.1% 정도 오르지 않겠느냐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발표되는 이 지표는요, 이 미중 간의 무역협상 이후 발표되는 첫 번째 지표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시장에서 관심이 클 수밖에 없죠. 자, 그렇다면 이번 4월 달에 소매 판매 증가율이 왜 이렇게 낮게 지금 분석이 되느냐, 전망이 되느냐? 그건요, 3월 달에 굉장히 소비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자, 그럼 3월 달에 왜 소비가 많이 늘어났느냐? 3월 달만 하더라도 지금 현재 미중 관세 전쟁에 따른 우려감으로 굉장히 이 소비자들이 어이쿠, 이거 중국에서 들어오는 물건 너무 비싸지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들을 많이 했죠. 그래서 뭐 고가의 물건이라든지 자동차라든지 이런 것들을 3월 달에 굉장히 많이 구매를 했답니다. 그래서 3월 달에 이렇게 강한 이런 증가율을 보인 거고요. 특히나 자동차 쪽이 굉장히 좀 많이 소비가 됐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전망치가 0.3%거든요. 자, 근데 0.3%는 자동차를 제외한 거예요. 자동차를 제외해서 0.3%면은 네, 그렇게 나쁜 건 아니다. 네, 견조한 수준이다. 그렇다면 이 0.3%는 네, 경기 침체 우려를 어느 정도 불식시켜줄 수 있는 그런 지표로 분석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다만 전체 지수는 0.1%, 네, 자동차를 미포함시키면은 0.3% 이렇게 보시면 돼요. 뭐 물론 이 지표라는 게 그래요. 네, 아무리 분석을 해봐도 네, 나와봐야 하는 겁니다. 네, 나와봐야 하는 거예요. 다만 지금 거의 대부분의 전문가들, 네, 이코노미스트들은 한 0.3% 정도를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발표가 먼저 이 소매 판매 지표가 발표가 되고요. 그리고 또 바로 이 생산자 물가지수 PPI도 발표가 되죠. 특히나 이번에 발표되는 이 PPI 굉장히 좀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월마트의 실적 발표도 네, 장 개장 전에 발표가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뭘 체크해야 되냐? 바로 이 소비자 지출 현황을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 뒤를 이어서 연준의 파월 의장이 지금 현재 연설을 앞두고 있죠. 네, 여기서 우리가 앞으로의 방향성을 조금 좀 예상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일단 요 PPI, CPI 좀 살펴보면요. 특히나 지난 4월에 이 CPI 관련해서 지표가 나온 다음에 네, 뭐 미 증시가 굉장히 좀 큰 폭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또 암호화폐 시장에도 그 여파가 퍼지면서 그 당시 강한 좀 상승세를 좀 보였죠. 왜냐면요, 이 4월 달에 나온 CPI가 전망치가 2.4였거든요. 그런데 2.3이 나왔습니다. 네, 전망치를 하회했죠. 그죠? 근원 CPI도 전망치를 하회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강한 좀 흐름을 만들어냈어요. 이 경기 침체 우려감이 좀 어느 정도 해소가 좀 되는 그런 지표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도 그럴 수 있느냐? 자, 지금 현재 이번에 나올 4월 PPI는요, 지금 현재 0.3%를 전망하고 있어요. 자, 3월에는 0.4%가 하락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물가가 올랐을 것이다. PPI가, 생산자 물가지수가 오름세를 보일 것이다. 이런 지금 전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그래프요? 요렇게 지금 네, 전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번에 오늘 발표되는 이 지표가 미중 협상 이후에 처음으로 발표가 되는 지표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관심이 크고요. 그리고 이 관세 인상에 따른 그 인플레이션 영향, 얼만큼 영향을 미쳤는지 그런 것들을 좀 자세하게 분석해 볼 수 있는 지표이기 때문에 더더욱더 우리 투자자들의 좀 주목을 좀 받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발표가 나오고 어떤 좀 우리가 예상치 못한 발표가 나온다면 시장이 좀 상당히 좀 큰 영향을 좀 미칠 수 있습니다. 일단 요거는 꼭 보세요. 전망치는 지금 0.3입니다. 전망치를 하회한다. 그럼 또 강한 상승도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글쎄요, 뭐 4월 달에 그렇게 뭐 물가가 뭐 낮아질 일은 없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전망치에 좀 부합하지 않을까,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전망치가 나오고 그 뒤를 이어서 이 파월 의장이 나와서 요 얘기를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지. 네. 근데 지금 현재 파월 의장의 스탠스를 보면요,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어떤 좀 확정적인 이야기를 되도록이면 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글쎄요, 좀 이렇게 전망치에 부합하는 지표가 나오고 또 파월 의장의 발언도 그렇게 좀 어떤 시장에 큰 영향을 줄 만한 그런 발언은 하지 않을 것 같다. 이게 지금 대부분의 전망들이죠. 다만 우리가 여기서 변수가 있다면 이 전망치보다 만약에 하회를 한다. 그렇다면 아주 강한 흐름이 나와줄 수 있고요. 만약에 상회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자, 상회를 한다 그러면 시장에 그렇게 큰 영향은 안 줄 거예요, 아마. 왜냐면요, 이건 예상을 한 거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중 이 관세 전쟁이 합의가 됐잖아요, 지금. 뭐 물론 완벽하게 마무리된 건 아닙니다. 네, 유예가 된 거죠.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시장을 괴롭히던 가장 큰 불확실성이 바로 다들 아시듯이 이 미중 무역전쟁, 네, 관세 전쟁이었죠. 네, 그런데 이거는 유예가 되면서 그에 따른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8월 달에 최종 마무리가 되잖아요. 그죠? 뭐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때도 마무리 안 돼요. 네, 그때 가서도 아마 연장을 한다거나 어떤 좀 추가적인 협상을 더 진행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8월 전까지 뭐 우리나라를 비롯한 여러 세계 각국 주요국들이 미국과 협상을 하잖아요. 그죠? 그렇다면 중국을 제외한 다른 국가들은 대부분 다 협상을 끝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바로 또 얼마 전에도 네, 지금 찌라시가 계속 나오고 있죠. 우리나라와 일본은 지금 미국과 거의 대부분의 논의를 끝마쳤다. 이제 발표만 남았다. 뭐 이런 내용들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내용들이 하나둘씩 또 나와주면서 시장에 굉장히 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요 파월 의장, 네, 프레임워크 리뷰 연설인데요. 요게 이제 워싱턴 DC 토마스 라우바우 리서치 컨퍼런스에서 지금 네, 연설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근데 요번 연설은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파월 의장의 어떤 좀 적극적인 의견을 개진을 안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최근에 파월 의장의 발언들을 좀 살펴봐도 굉장히 좀 어떤 조심스러운 발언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뭐 좀 이런 스탠스예요. 뉘앙스가 어떤 뉘앙스냐면요. 야, 좀 있어보자. 우리 한번 좀 보자. 좀 더 지켜보자. 한번 좀 있어봐라. 지표를 좀 봐야 될 거 아니냐. 약간 좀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일 것 같다. 네, 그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이번에 이 발표한 이 프레임워크 리뷰 연설 자체가요. 뭐 여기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할 그런 자리는 아닙니다. 뭐 우리가 기대하고 있던 뭐 금리 인하 일정이라든지 아니면 이 경기 침체 지금 가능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조금 좀 최대한으로 발언을 자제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지금 뭐 얘기를 하자면은 이렇게 뭐 장기적인 전략 이런 부분들은 이야기할 가능성이 높죠, 그죠? 그리고 지금 트럼프와 좀 약간 지금 대립 구도에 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연준의 좀 독립적인 결정권 이런 부분들은 이야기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자, 파월 의장도 좀 어느 정도 고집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계속해서 이 파월 의장을 좀 압박을 하고 있는데 파월 의장도 뭐라고 한마디 할 가능성은 있겠죠, 그죠? 뭐 이런 것들은 그냥 우리가 네, 부수적으로 재미로 좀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요 무슨 광고가 하나 나왔습니다. 네, 40세 이상 남자들을 위한 현실적인 게임이 뭘까요? 네, 요건 일단 지우고요. 자, 지금 연준의 목표는 인플레이션 2%죠, 그죠? 뭐 아직은 상당히 좀 오랜 기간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파월 의장의 발표는 큰 변화는 없을 것이다. 네. 그리고 뭐 좀 한마디 하자면은 뭐 트럼프, 네, 트럼프 대통령 관련돼서 뭐 직접적으로 뭐 지목을 하진 않더라도 연준의 어떤 네, 독립성, 그 독립성 관련된 이야기는 할 가능성이 있겠죠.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우리가 오늘 지표에서 봐야 될 거는 PPI가 하회하는지 여부, 그리고 파월 의장이 어떤 발언을 하는지 여부. 네, 미리 좀 이렇게 공부를 해놓고 지켜보면요, 어떤 발언이 실시간으로 나올 때, 그리고 어떤 지표가 실시간으로 나올 때 좀 더 우리가 효과적으로 적극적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다만 이제 요거는 좀 있어요. 지금 차트 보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요. 근데 지금 요 차트를 보시면요, 이게 지금 4시간 봉이거든요. 네, 지금 계속해서 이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4시간 봉에서 이 추세가 계속 좀 살아 있었습니다. 계속 살아 있었는데, 네, 순간 오늘 추세가 좀 이 4시간 단기적인 흐름이 좀 꺾이는 모습이 지금 나와주고 있어요. 자, 시바이누뿐만이 아니에요. 지금 대부분의 지금 네, 이 암호화폐들이 지금 이렇게 추세를 지금 만들어 가다가 추세가 다 꺾이고 있거든요. 이렇게 우리가 추세를 봐도 네, 꺾이는 모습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럼 왜 꺾이느냐? 지금 뭐 시장에 뭐 그렇게 큰 뭐 악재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다만 오늘 나올 이 지표에 대한 어떤 불확실성을 감당하기 싫은 그런 물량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거래량입니다. 자, 거래량 보세요. 자, 거래량 보세요. 자, 기존이랑 비교했을 때 그렇게 큰 차이가 나는 거래량이 아니죠. 그죠? 뭐 이렇게 하락 추세에 있을 때 횡보할 때 거래량보다는 물론 많지만 지금 이렇게 급등을 보이면서 보였던 거래량 대비해서는 상당히 적은 거래량입니다. 네, 적은 거래량으로 하락을 한 거예요. 네, 그렇다면 실제 이 시바이누를 보유하고 있는 보유자들, 네, 그리고 특히나 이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뭐가 많나요? 네, 강성 시바이누 주주분들이 많죠. 네, 홀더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그냥 매물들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암호화폐 시장이 전반적으로 지금 현재 네, 하락세를 보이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동반 하락 보이는 거예요. 그죠? 네, 너무 어렵고 복잡하게 우리가 생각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뭐냐? 지표 발표 이후에 다시 어떻게 되느냐? 제자리로 돌아간다. 바로 이렇게 네, 제자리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냥 뭐 물론 여기서 지표가 우리가 예상치 못했던 그런 발표가 나와준다거나 갑자기 뭐 파월 의장이 뭐 전혀 예상치 못했던 발언을 한다거나 그런 돌발 변수는 있을 수 있어요. 그렇다면 여기서 추가적인 어떤 충격은 조금 더 있을 수는 있겠죠. 그죠? 자, 그렇지만 그러고 나서도 결국에는 뭐 어떻게 되는 거냐? 제자리로 돌아간다. 네, 결국엔 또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그러면서 강한 흐름을 보여주는 거죠. 그죠? 자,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자, 5월 22일을 전후로 굉장히 좀 강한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거 계속 제가 말씀을 지금 드리고 있어요. 어휴, 계속 좀 오타가 나네요. 네. 왜 5월 22일이냐? 이날이 바로 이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상위 보유자들과 만찬을 하는 날입니다. 자, 정말 어떻게 보면 좀 네, 황당합니다. 그죠? 자신의 코인을 보유한 홀더들과 뭐 만찬을 하면서 글쎄요, 뭐 가지아를 외칠지 뭐 어쩔지는 모르겠어요. 뭐 건배사가 가지아일 수도 있습니다. 그죠? 가지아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뭐 to the moon이라 그럴까요? 자, 어찌됐건 이 트럼프 대통령의 만찬 굉장히 어떻게 보면 또 상징적인 그런 의미를 갖잖아요. 그만큼 이 밈코인이라는 거는 이 결속된 커뮤니티, 그게 바로 이 밈코인의 진짜 좀 어떤 가치다. 그런 것들을 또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이벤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게 이 밈코인 쪽 아주 강한 흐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른 밈코인들 대비해서 조금 좀 그동안 부진했던 이 시바이누, 네, 정말 좀 날아갈 수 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자, 왜 날아갈 수 있느냐? 시바이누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장기 보유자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장기 보유자가 많다는 건 무슨 말인가요? 네, 결국에는 강성 홀더가 많다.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 강성 홀더들, 네, 안 팔아요. 네, 안 판다. 그렇다면 여기에 이런 강성 홀더들이 다 보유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신규 매수세가 유입이 강하게 들어온다면 탄력이 어떨까요? 굉장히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 코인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죠. 다른 어떤 자산들과 비교해도 다 역시나 이 수요와 공급은 마찬가지인 겁니다. 자, 이런 강한 흐름을 보여주면 네, 그 흐름이 흐름을 불러내고 네, 매수가 매수를 부르는 거예요.
투매가 투매를 부르듯이 급등은 급등을, 급등은 급등을 또 불러내는 겁니다. 자, 그런 흐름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고요. 그만큼 지금 시바이누는 지금 상당히 좀 시세 초입 구간에 와 있다. 자, 이렇게 일봉으로 봐도 알 수 있죠. 지금 살짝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만 네, 시세 초입 구간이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우리가 장기 추세대를 보면은 요 추세대는 무조건 한번 시바이누가 돌파를 하려고 움직임이 나와주겠죠. 그죠? 자, 지금 현재 우리가 일정을 계속해서 저도 영상에서 체크를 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지금 구간은 좀 대응을 우리가 좀 잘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차트를 계속해서 분석을 해서 저희 정보방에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시바이누 관련된 정보도 올려드리고, 그리고 또 시바이누를 활용해서 단타 매매도 하려고 하는 부분들도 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 제가 보여드리면은 이게 이제 제가 지금 제 바이낸스 계좌로 만든 성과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지난 7일 동안 수익률이 207%고요. 그리고 제가 99.16%보다 위에 있다는 소리예요. 그렇다면 상위 0.84%죠. 자, 요런 수익도 제가 우리 시바이누 홀더분들 내실 수 있게 저희 정보방에서 이런 부분들 어떻게 좀 우리가 매매를 하면서 시바이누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도 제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관심 있는 분들, 저희 구독자분들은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전부 다 무료입니다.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시바이누 정보방이니까요. 입장하셔서 이런 내용들 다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히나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차트를 제가 인공지능으로 다 분석을 해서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업로드가 되고 있습니다. 요거 입장하는 방법은요. 네, 영상 하단에 더보기 있어요. 네, 더보기 보시면 됩니다. 그럼 입장하시는 방법 안내가 돼 있고요. 카톡 하나 저한테 보내주시면 돼요. 네, 카톡을요 숫자 8 시바이누 요렇게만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과 함께하고 있는 비공개 구독자 전용 저희 정보방에 제가 초대를 해드릴 테니까요. 그거 클릭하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오늘 움직임은 조금 좀 아쉽긴 아쉬워요. 네, 지금 뭐 어떤 특별한 무슨 악재가 있는 것도 아니고 단순히 지표 발표를 앞두고 있는 건데, 그리고 좀 지표 발표도 우리가 좀 자세하게 꼼꼼하게 분석을 하면 별일 아닌 겁니다. 그죠? 그리고 파월 의장의 발표도 그동안에 발언을 한 내용들이 있잖아요. 그죠? 뭐 물론 사람 마음이라는 거를 뭐 제가 뭐 파월 의장 머릿속에 들어가지 않은 이상 알 수는 없는 거지만 그동안 파월 의장의 발언이 그냥 좀 있어 보자 했어요. 무조건. 그러니까 이번에도 있어 보자입니다. 그냥. 네, 좀 있어 보자, 지켜보자, 살펴보자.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변동성이 그렇게 클 가능성은 많지 않다. 다만 우리가 미리 이렇게 알고 그런 반응들이 나오는 걸 확인하는 것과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갑자기 좀 반등이 변동이 있으면 우리가 또 당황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투자를 하실 때도요, 당황을 하잖아요. 그러면 항상 우리가 어떤 실수가 나옵니다. 네, 이런 실수 굉장히 우리가 네, 이거는요 조심해야 돼요. 네, 굉장히 경계해야 됩니다. 투자에 있어서 이 실수라는 건요, 정말 좀 해서는 안 되는 그런 거죠. 자, 그럼 일단 좀 지켜보시고요. 네, 제가 또 뭐 놓친 게 있나요? 지금 말씀을 또 다 드린 것 같은데 어지간한 거는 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제가 다 말씀을 좀 드렸고요. 네, 시바이누 관련해서는 저희 영상 계속 좀 꾸준히 시청을 해주시면요, 제가 최대한 좋은 정보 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요 타이밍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을 좀 드려보겠습니다.